저희 주식회사 원컨덕터는 미국 발씰 엔지니어링사의 한국 총판 대리점으로서 검증된 발스프링 경사형 코일 스프링 기술을 국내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로봇 분야의 적용 사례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의료 수술 분야 end effector. 낮은 마찰력의 재킷 소재와 맞춤형 디자인을 결합한 발씰 스프링 에너자이저 실은 중요한 수술 과정 동안 지속적인 층류 흐름을 만들어 정확하고 일관된 작동과 최적의 haptic 피드백을 촉진합니다. 의료 외과 분야 Tool 어댑터. 발스프링 canted 코일 스프링은 로봇 도구를 팔과 end effector에 정해진 힘으로 간단하고 효율적으로 고정 및 잠금하여 ball detent나 복잡한 체결 시스템이 필요하지 않고 빠른 교체 및 유지 보수를 용이하게 합니다. 의료 외과 분야 팔과 관절. 발씰 스프링 에너자이저 실 소재와 디자인은 마찰력을 최소화하면서도 효과적인 sealing을 제공하여 원활한 작동을 촉진하는 동시에 유체의 유입이나 미생물 축적을 방지합니다. 의료 외과 분야 액추에이터. 유압 및 봉합 분야에서 발씰 스프링 에너자이저 실은 마찰 토크를 최소화하고 수천 번의 사이클 동안 탁월한 sealing 성능을 제공합니다. 립 디자인은 저속 또는 고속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의료 외과 분야 모터. 마찰이 적고 FDA와 호환되는 재킷 소재의 사용과 맞춤형 립 디자인은 발씰 스프링 에너자이저 실을 통해 발열을 최소화하여 더 긴 모터의 수명과 가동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산업 분야 액추에이터. 발씰 스프링 에너자이저 실은 고압 유압 장치 및 공압 장치의 가혹한 매체에 의한 고장을 방지합니다. 이들의 스프링 에너자이저는 일관된 마모를 촉진하고 실 고장을 초래하는 누출 경로가 조기에 형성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산업 분야 tooling. 발스프링 canted 코일 스프링은 반복 가능하고 제어 가능한 힘으로 로봇 공구를 고정 및 잠금하여 복잡한 조립 작업이 필요하지 않고 수리 및 교체가 간단합니다. 산업 분야 end effector. 발씰 스프링 에너자이저 실의 낮은 마찰력과 내마모성은 장시간에 걸쳐 빠르고 정밀한 움직임을 수행하는 작업에서 반복성과 정확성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산업 분야 팔과 관절. 낮은 마찰력의 발씰 스프링 에너자이저 실은 막힘 현상을 제거하고 일관되고 정확한 움직임 및 배치를 촉진합니다. IPX를 지원하는 디자인과 재킷 소재는 유체 및 기타 매체의 유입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산업 분야 케이블 및 커넥터. 발스프링 canted 코일 스프링의 개별 코일은 일관되고 신뢰할 수 있는 동력 전달을 위해 다지점 접촉을 보장합니다. 이 스프링을 통해 매우 낮은 열 상승으로 EMI의 유해한 영향으로부터 로봇을 접지 및 차폐할 수 있습니다. 발씰 스프링 에너자이저 실은 제어 가능한 마찰력 및 FDA 준수 재킷 소재로 매체 저항성이 우수하고 마모 조절이 뛰어납니다. 스프링 에너자이저로 IPX ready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발 canted 코일 스프링은 우수한 전도성 및 전력 밀도를 가지고 있으며 신뢰성 있고 일관된 전기 성능을 위한 다점 접촉을 실행하고 컴팩트하면서 공간 절약형인 동시에 심플한 디자인으로 유지 보수를 위한 다양한 기능을 실행합니다. 사용자의 조절 가능한 힘 범위는 1000회 주기 이상 반복 가능한 성능과 FDA를 준수합니다.